본 강의는 임상심리사 2급 실기 기출문제 중 출제 빈도가 높았던 문제들을 순서대로 정리하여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하였습니다. 본 영상은 임상심리사 2급 시험이 처음 실시된 2003년부터 2023년까지 20년간 3번 출제된 문제들 중 세 번째 영상입니다. 세 번째 영상은 심리치료 영역의 문제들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가족치료에서 사티어의 의사소통 유형에 대한 문제입니다. 2011년과 2023년에는 의사소통 유형에 대한 설명을 주고 괄호에 그 유형을 쓰라는 문제였고, 2017년에는 의사소통 유형 5가지를 쓰라는 유형으로 출제되었습니다. 따라서 5가지 유형을 기억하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사티어는 사람들이 긴장 상태에서 보이는 의사소통 방식과 대처 방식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였는데, 긴장 상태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메시지의 유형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사티어에 따르면 인간에게 문제 자체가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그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중요한 문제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개인이 긴장 상황에서 적절한 대처를 하는 경우는 자기, 타인, 상황과 조화로운 관계에 있을 때입니다. 사티어는 의사소통 및 대처 유형을 회유형, 비난형, 초이성형, 산만형, 일치형의 5가지로 분류하여 설명하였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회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상호작용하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은 존중하지만 자신의 가치나 진정한 감정은 무시합니다. 즉 다른 사람의 기분을 맞추거나 즐겁게 하려고 애쓰는 유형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비난형입니다. 이 유형은 다른 사람들은 무시하고 오로지 자신만을 생각합니다. 즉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비난함으로써 타인을 통제하고 명령하는 유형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초이성형 또는 계산형입니다. 비인간적인 객관성과 논리성의 소유자이며 자신과 다른 사람을 과소평가하는 유형입니다. 자신과 타인을 무시하고 상황만 지나치게 중시하는 유형으로 정서적으로 냉담하고 완고하며 경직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유형은 산만형입니다. 이 유형은 주변 상황과 관계없는 소란스럽고 버릇없는 행동을 많이 하며 혼란스럽습니다. 즉 생각과 말, 행동이 자주 바뀌고 동시에 여러 가지 행동을 하려는 유형입니다. 다섯 번째 유형은 일치형입니다. 자신과 타인, 그리고 상황 모두를 존중하고 신뢰하는 유형입니다. 가장 바람직한 유형으로 의사소통의 내용과 행동이 일치하는 유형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감정적으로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 문제는 사례 문제입니다. 52세 중졸 남자로 목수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 몇 달 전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승용차와 부딪혀 의식을 잃었다. 다행히 40일 만에 의식을 회복하였으나 이후 어깨가 결리고 사지가 아프고 좀처럼 깊은 잠을 들 수 없다고 하였다. 이 사례에 대해 몇 가지 질문에 응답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 사람에게 나타날 수 있는 또 다른 증상을 두 가지 쓰라는 것입니다. 교통사고로 의식을 잃었다가 회복하였기에 나타날 수 있는 또 다른 증상으로는 일반적인 지적 능력의 손상, 기억상실 또는 기억력 감소, 주의 집중력 저하, 우울, 불안, 공포 등 정서적 변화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중 두 가지를 쓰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감별 진단을 두 가지 쓰라는 질문입니다. 환자의 상태와 증상으로 볼 때 감별 진단으로는 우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감별 진단은 DSM-5에 명시되어 있는 명칭으로 외상성 뇌손상으로 인한 신경인지 장애를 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위스콘신 카드 분류 검사가 무엇을 확인하는지 두 가지를 쓰라는 것입니다. 위스콘신 카드 분류 검사는 원래 사고의 유연성을 측정하기 위하여 개발되었습니다. 이 검사는 실행 능력을 평가하는 대표적인 검사입니다. 실행 능력이란 자신의 행동을 상황에 맞게 조절하고 여러 상황에 적절하게 대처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즉, 인지적인 유연성과 더불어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는 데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전두엽 기능과 관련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따라서 본 검사를 통해 전두엽, 특히 전전두엽의 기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인지적 유연성, 문제 해결 능력, 추상적 사고력 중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예후와 관련된 것으로 손상의 심각도와 위치, 사회적 지원 및 가족의 지원, 의료치료 및 재활, 정신건강 상태에 따라 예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페이지는 위스콘신 카드 분류 검사를 소개하고 있는 홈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문제는 시간 제한적 집단 정신치료의 주요 특징을 세 가지 쓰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답은 문제가 어떤 관점에서의 특징을 묻는지 그 해석에 따라 답이 달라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두 가지 다른 관점에서 가능한 두 가지 답안을 모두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답안은 효과적인 시간 제한적 집단 정신치료의 주요 특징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의 두 번째 답안은 시간 제한적 집단 정신치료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한 내용입니다. 두 답안이 모두 가능한 답일 것으로 보여 두 답안을 모두 살펴보시고 어느 것이 더 적절한 답인지 생각해 보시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중에 있는 대부분 교재는 첫 번째 답을 정답으로 제시하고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답은 아래 출처에 적혀있는 논문에 나와 있는 내용의 요약입니다.
이 논문은 시간 제한적 집단정신치료의 효과에 영향을 미친 정신치료 과정에서 나타난 특징을 연구한 논문입니다. 달리 말하면 효과적인 시간 제한적 집단정신치료의 특징을 연구하여 기술한 내용입니다. 그 특징들을 다음과 같이 기술하고 있습니다. 첫째 특징으로 높은 기능 수준 및 집단의 동질성을 고려하여 집단 참여자를 선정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집단 참여자로는 어느 정도 자아강도와 지능, 기본적인 인간관계 능력, 변화 동기, 심리적 수용 능력 등이 있는 장애 정도가 심하지 않은 내담자에게 적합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집단 구성 시 비슷한 증상, 진단, 대인관계 문제가 있는 동질 집단이 효과적이라는 점입니다. 둘째 특징은 대인관계 학습의 접근법이 효과적이다. 치료에서 학습한 것을 실생활에 적용시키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계획된 종결을 적절히 활용함으로써 단기간 내 성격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대인관계 학습을 강조합니다. 대인관계 학습 접근법은 집단 참여자들을 통한 피드백과 자기이해를 포함하는 복합적 치료 요인으로 집단 상황을 통한 교정적 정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특징은 시간 제한을 의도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시간 제한을 의도적으로 적용할 경우 환자에게 빨리 회복되려는 동기를 유발하고 매회기에서 중요한 작업에 집중하도록 유도하며 자기 효율성을 수반하는 개인의 책임감을 인식하도록 합니다. 이 페이지는 앞에서 언급한 논문 중 해당 내용의 일부입니다. 자세한 내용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리스 즉 학술정보 서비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본 논문을 검색한 후 그 내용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답안은 시간 제한적 집단 정신치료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째, 일반적으로 시간 제한이 있고 구조화되어 있으며 약 두세 달 지속되고 일주일에 1회기로 8주에서 12주까지 진행되는 집단을 말한다. 둘째, 장기적으로 시행하는 데서 오는 환자의 경제적, 심리적 부담감을 줄일 수 있다. 셋째, 치료자들 간의 완벽한 치료가 가능하지 않다는 합의가 도출되었다. 넷째, 경제성과 효율성이 중심됨에 따라 치료 방법 및 치료 기간이 제한되는 관리 의료체제에 부응할 수 있다. 다섯째, 집단원들과 보다 분명하고 현실적인 치료 목표를 수립하고 집단 구조 속에서 확실한 초점을 잡고 활동적인 치료자의 역할을 유지하고 시간 제한의 구조 안에서 작업한다. 여섯째, 교육적 프로그램과 치료적 프로그램 모두를 통합시킬 수 있다. 일곱째, 전문화된 기술을 훈련받은 집단 지도자에 의해 행해져야 한다. 다음 문제는 ADHD의 치료 방법 중 행동치료 기법 3가지를 쓰고 간략하게 설명하라는 문제입니다. 행동치료에는 다양한 기법이 있습니다.
이들 중 대부분은 ADHD 치료에 사용될 수 있지만 대표적인 몇 가지 기법을 살펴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첫째는 정적 강화입니다. 바람직한 행동이 나타날 때 이를 강화하고 보상함으로써 해당 행동을 증가시키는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 과제를 마친 후에 보상으로 하고 싶은 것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타임아웃입니다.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한 경우 일정 기간 환경에서 격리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즉 문제 행동에 강화를 주지 않음으로써 이를 감소시키는 소거 기법입니다. 예로는 아동이 친구를 때린 경우 생각하는 의자 등에 가서 5분 동안 앉아있게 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셋째는 토큰 경제입니다. 바람직한 행동에 대한 보상으로 토큰을 지급하고 이 토큰을 나중에 교환 가능한 보상과 교환하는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 일정하게 모아진 토큰만큼 정해진 보상을 지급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반응 대가입니다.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한 경우 일정량의 보상을 감소시키거나 회수함으로써 해당 행동을 감소시키는 기법입니다. 과제를 제 시간에 하지 않으면 자유시간을 빼앗아 버리는 예가 이에 해당합니다. 다섯째, 과잉 교정입니다. 특정 행동을 지나칠 정도로 반복 연습시킴으로써 문제 행동의 발생을 예방하는 기법입니다. 예를 들면 밤에 오줌을 싼 경우 잠자리에서 화장실에 가는 동작을 20여 회 반복해서 연습시키는 것입니다. 이번 문제는 행동치료 기법 중 토큰 이코노미의 장점을 세 가지 쓰라는 문제입니다. 토큰 경제 기법의 장점을 살펴보면 첫째, 즉각적 보상, 즉 즉각적 강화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토큰은 표적 행동이 일어난 직후에 즉시 주어질 수 있어 강화의 지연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일관된 보상입니다. 토큰 경제는 구조화되어 있어 표적 행동에 대해 일관성 있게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분배와 모으기가 쉽습니다. 토큰은 쉽게 분배하고 모으기도 편리합니다. 넷째는 다양한 크기의 강화가 가능합니다. 토큰은 쉽게 수량화될 수 있기에 다른 행동들에 대해 서로 다른 크기의 강화가 가능합니다. 다섯째는 일반화된 조건 강화입니다. 토큰은 다양한 다른 강화들과 짝지어져 있는 일반화된 조건 강화이므로 내담자를 위해 설정된 특정한 조작과 관계없이 언제든지 강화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는 반응 대가의 수행이 쉽습니다. 모은 토큰을 문제 행동 직후에 즉시 박탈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는 계획 수립의 기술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더 큰 물품을 사기 위해 토큰을 저축함으로써 미래의 계획을 세우는 기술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기억하기 쉬운 것은 아마도 파란색으로 표시된 처음 네 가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기억하기 쉬운 항목을 세 가지 기억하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불안장애에 대한 행동치료에 근거하는 학습이론과 이에 대한 치료기법을 예로 설명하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지금까지 4번 출제된 문제이지만 지난번 4번 출제된 문제의 영상에서 실수로 빠져서 이번 영상에 추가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 근거가 되는 학습이론은 이요인 이론을 들 수 있습니다. 이요인 이론은 고전적 조건 형성과 조작적 조건 형성의 두 가지 학습 과정으로 불안이 형성되고 유지된다는 이론입니다. 먼저 고전적 조건 형성은 불안 반응이 특정 자극과 연관되어 학습되는 과정을 의미하고, 두 번째로 조작적 조건 형성은 불안 유발 자극으로부터 회피하거나 도피하거나 하는 행동이 강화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는 불안을 줄이기 위해 특정 행동을 하는 것이 보상으로 작용하여 그 행동이 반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고전적 조건 형성과 조작적 조건 형성의 두 과정을 거쳐 불안이 형성되고 유지된다는 이론입니다. 이러한 불안장애에 대한 치료기법의 대표적인 것은 체계적 둔감법, 홍수법, 참여적 모방학습법 등이 있습니다. 문제에서 예를 몇 개 들라고 규정하고 있지 않아서 한 개의 예를 들어도 되고 복수의 예를 들어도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가능한 모든 치료기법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체계적 둔감법은 이완 훈련을 하고 불안 위계 목록에 따라 계획적이고 점진적으로 높은 수준의 불안을 유발하는 자극에 접촉하는 과정을 통해 불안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예로서는 개에 대해 공포가 있는 사람에게 개를 옆에 두는 작은 공포로부터 개를 만지는 높은 공포에 이르기까지 점차 둔감하게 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홍수법은 불안을 유발하는 자극에 직면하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불안이 감소될 것으로 기대하는 방법입니다. 홍수법은 둔감법과는 다르게 점진적으로 노출하는 것이 아닌 한 번에 과도한 자극에 노출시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 예로는 비행기에 대한 공포증이 있는 사람에게 비행기에 실제로 탑승하여 이를 경험하도록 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참여적 모방학습법은 다른 사람의 행동을 관찰하고 모방함으로써 새로운 행동을 습득하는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 뱀 공포가 있는 사람에게 뱀을 만지고 목에 두르는 사람을 관찰하게 하여 뱀에 대한 공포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이번 페이지는 아동심리치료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동심리치료에 대한 문제는 두 가지 유형으로 출제되었습니다. 질문의 내용이 다소 다르지만 한꺼번에 묶어 공부하는 것이 좋을 듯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아동심리치료에서 고려해야 할 아동의 특성을 세 가지 쓰라는 문제이고, 두 번째 유형은 아동심리치료의 특성을 다섯 가지 쓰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유형인 아동의 특성에 대해서는 다양한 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동 심리치료에 대한 여러 교재를 살펴본 바 이 문제의 출제 의도에 가장 맞는 내용을 기술한 책은 아래 출처에 적혀있는 아동심리치료의 실제라는 책으로 보입니다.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요약하여 공부하겠습니다. 아동의 특성은 첫째, 부정확한 현실 파악과 치료 동기의 부족입니다. 아동은 덜 발달된 자아로 인해 현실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어려우며 대처 능력 또한 미성숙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도 잘 인식하지 못하므로 자발적인 치료 동기를 갖기 어렵습니다. 둘째, 아동의 행동 욕구와 놀이 활용의 필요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아동은 언어 발달과 인지 능력이 미숙하며 행동화하려는 경향이 있으므로 대화를 주된 방법으로 하는 심리치료를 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아동의 이러한 특성을 고려해 놀이나 게임, 예술적인 활동 등을 위주로 하는 심리치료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양육자 역할의 중요성입니다. 아동의 삶의 많은 부분이 보호자에 의해 통제되고 영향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이는 아동의 심리적인 문제를 이해하고 치료하는 데 있어 부모를 포함한 보호자의 역할과 참여가 중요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두 번째 유형은 아동 심리치료의 특성을 5가지 쓰라는 문제입니다. 아동 심리치료의 특성을 살펴보면 첫째, 언어 발달 및 인지 발달 수준을 고려해야 합니다. 아동은 언어 이해 및 표현 능력이 제한적이어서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위한 실제적 수단이 필요합니다. 둘째는 동기부여를 위한 초기 관계 형성이 중요합니다. 대부분 아동은 부모나 교사에 의해 의뢰되므로 자신의 문제를 다루려는 동기가 부족합니다. 따라서 초기의 관계 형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놀이 등 문제 공유를 위한 다양한 방법이 활용되어야 합니다. 아동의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넷째, 아동의 전인적 발달을 위한 통합적 접근이 요구됩니다. 아동은 지적, 정서적, 사회적, 신체적 변화가 수반되는 발달 과정상에 있습니다. 따라서 발달 과제의 성공적인 수행을 도울 수 있는 방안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다섯째, 부모나 교사의 협조와 참여가 요구됩니다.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 부모, 교사 등 관련 인물들의 협조와 참여가 필수적입니다. 다음 문제는 기능성 기억장애와 기질적 기억장애의 특징과 차이점을 설명하고 예를 한 가지씩 쓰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4번 출제된 문제이고 심리평가의 영역에 속하는 문제이나 지난번 4번 출제된 심리평가 영상에서 실수로 빠뜨려서 이번 영상에서 보충하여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기능성 기억장애는 우울증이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처럼 심리적 요인에 의해 일부 또는 선택적으로 기억이 상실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기능의 손상은 있으나 아무런 기질적 병리를 증명할 수 없습니다. 기능성 기억장애는 갑작스럽고 완전하게 기억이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능성 기억장애의 예로는 A 경찰관이 교통사고 현장에서 끔찍하게 사망한 사람을 목격한 후 교통사고 장면을 일시적으로 기억하지 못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반면 기질성 기억장애는 섬망, 치매와 같은 뇌의 퇴화나 교통사고나 재난사고와 같은 사고로 인한 뇌 손상으로 인해 기억력이 저하되는 것을 말합니다. 즉, 뇌의 외상, 혈관성 질환 등에 기인하는 병리가 증명됩니다. 기능성 기억장애에 비해 기억상실의 범위가 광범위하며 기억이 회복되더라도 그 속도가 느리고 불완전한 경우가 많습니다. 기질성 기억장애의 예를 들어보면 B군은 교통사고로 인해 뇌손상을 입어 심각한 기억 손실과 함께 주의 집중 곤란, 우울 등의 증세를 나타내는 경우입니다. 지금까지 4번 출제된 문제들 중 세 번째 영상인 심리치료 영역에 대한 문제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영상으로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은 4번 출제된 문제들 중 네 번째 영상인 자문, 교육, 재활 영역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